십삼 과 the theremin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음원 들어보겠습니다.
Passage thirteen. The theremin. Have you ever seen a musical instrument you play without touching it? There is one instrument like this. It is called the theremin. The theremin was invented by Leon Theremin in nineteen twenty. He worked for the Russian government to create military technology. For one project, he made sensors for the army. Leon discovered that he could use the sensors to make an electronic musical instrument. He began showing his new instrument to people around the world. It soon became very popular. The theremin is a box with two antennas. One antenna controls the sound pitch. The other controls the volume. You play the theremin by moving your hands around the antennas. When you move your hands closer to the antennas, the sound gets higher and louder. If you move your hands farther away, it becomes lower and quieter. The theremin was used to make music for sci-fi movies because of its strange sound. Playing the theremin is very difficult. The reason is that you cannot rest your hands on the instrument, so your arms get tired quickly.
자, theremin이라는 게 악기의 이름이자 사람의 이름이네요. 읽어보니까 그죠? 어, 한번 봅시다. Have you ever seen a musical instrument? 끊고 끊어보세요. 자, 단어가 아니, 문장이 길면 이렇게 끊을 수 있는 부분을 끊어서 해석해야 됩니다. Have you ever 피피 요거는요. Have you ever 피피죠. 현재 완료 선생 현재 완료 경험의 의미죠. 자, 현재 완료라는 건 시제인데 시제. 그러니까 이 동작을 언제 했냐 이거에 대한 얘기인데 그 현재 완료는 우리나라 말에 정확히 일 대일로 매칭되는 그런 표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뜻을 좀 구별해서 어, 외워두는데요. 계속, 경험, 완료, 결과 이렇게 외우죠. 사실 요게 뭐 조금 너무 문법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뭐 설명하기가 너무 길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놓은 게 좋은데 경험의 의미일 때는 뭐뭐 해본 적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경험은 원래 해본 적 있다 라는 뜻인데 이제 의문문이니까요.
뭐뭐 해 봤어? 이런 뜻입니다. 뭐뭐 해 봤어? 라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넌 본 적 있어? Musical instrument, 악기를 본 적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됐다. 그래서 여기 써놓으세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그리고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줘야 되겠죠. 문장이 네가 연주하는 악기를 본 적 있어? Without 앞에 끊고 전치사 앞에도 뭐 짧으면 안 끊어도 되는데 길면은 끊어주세요. Without 동사의 ing는 뭐뭐 하지 않고, 원래는 without이 뭐뭐 없이잖아요. 근데 이제 동작이 나온 거니까 이 동작 하지 않고 어, 네가 연주하는 그런 악기를 본 적이 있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There is 뭐뭐가 있다죠. 단수가 나올 겁니다. One instrument. 자, 이것도 전치사인데 like가 동사일 땐 좋아한다는데 전치사일 땐 무슨 뜻이 있었어요? 어, 이제 다 알죠? 뭐뭐 같은, 뭐뭐처럼 이런 뜻이죠. 이와 같은 악기가 하나 있어. It is called the theremin. 그것은 불리운다 수동태 theremin이라고. 그래서 악기의 이름이라는 걸 여기서 알 수가 있었죠. 제목이 악기의 이름입니다. The theremin was invented by Leon Theremin in nineteen twenty. 어, 그 theremin이라는 악기는 발명되었어. 이것도 수동태죠. 피피피. 누구에 의해서 할 때 by를 쓴다 그랬어요. 행위자를 목적격으로 써줍니다. 레온 테라민이라는 사람의 이름이네요. 그죠? 어디 언제? In 천구백이십 년도에 연도 앞에도 in 붙이죠. 긴 기간, 월, 연도, 계절 이렇게 긴 기간을 in 붙이고요. 연도 읽을 때는 십구, 이십 이렇게 두 개씩 끊어 읽는다는 것도 어, 복습해 놓으세요. 천구백이십 년도에 레온 테라민에 의해서 발명되었어. 그러니까 사람의 이름이기도 한 거예요. 악기의 이름이자 사람의 이름. 어, 만약에 철민이가 만들었으면 이 악기 이름이 철민 이렇게 됐었겠네요. 그죠? He worked for the Russian government to create military technology. 그는 일했습니다. 러시아의 정부를 위해서. To 앞에 끊어봅시다. 뭐 짧으면 전치사 앞에는 안 끊는데 어, 이것도 한번 뭐 연습 삼아 끊어볼까요? 그러니까 러시아 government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government. 자, 멘트가 붙으면 무조건 명사라 그랬죠. 명접이기 때문에 명사로 보는 겁니다. 그럼 govern은 뭐냐? govern은 원래 통치하다, 다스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 명사로는 정부란 뜻이 있어요. 정부. 러시아 정부를 위해서 일했습니다. 뭐 하기 위하여, 부사적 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 뭐뭐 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되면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랬죠. 이거 써놓으세요. 자, military technology, 군사적인, military는 군사용, 군사용의 기술, 테크놀로지를 만들기 위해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A, B, C가 순서예요. 순서. 순서 맞춰보세요. 한번 그냥 그대로 해석할 테니까. He began showing his new instrument to people around the world. 그는 시작했습니다. Begin, began, begun이죠. 자, 이 begin 다음에는 또 동사가 목적으로 나올 때 ing도 쓸 수 있고 to부정사도 쓸 수 있는 그런 동사라 그랬죠. 사랑하다 love, 좋아하다 like, 미워하다 hate, 시작하다 begin, 요렇게 다 그거를 다 쓸 수 있다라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서 ing도 쓸 수 있고 to부정사도 쓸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보여주기를 시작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죠. 그의 새로운 악기를 누구에게. 자, to가 뒤에 동사가 나오면 to부정사고요. 여기 뒤에 명사가 나오면 전치사라고 생각하면 되죠. 전치사일 땐 누구누구에게, 어디 어디까지 뭐 이런 뜻이잖아요. 사람들에게, around the world, 전 세계 사람들에게. 자, 이렇게 그의 기술이, 새로운 기술이, 아, 새로운 악기가 아직 개발했다라는 내용이 안 나왔기 때문에 A는 일 번이 될 수가 없어요. 그죠? Leon discovered that 앞에 끊, 끊습니다. He could use the uh, sensors to make an electronic musical instrument. 레온은 개발했어요. discover가 발견하다라는 뜻인데 이때 that은 접속사로서 뒤에 주어나 목 동사, 그 다음에 목적어가 있다면 목적어 이게 생략되지 않습니다. 주어나 목적어 생략이 없다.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뭐 어차피 동사는 생략될 일이 없을 테니까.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관계대명사는 이게 that이 관계대명사라면 일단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 되고요. 아, 그리고 뒤에 주어 또는 목적어 생략되거든요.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여기는 선행사도 없고 주어 또는 목적어의 생략도 없기 때문에 얘는 접속사라고 보고요. discover 목적어이기 때문에 that은 생략해도 돼요. 또 어, 목적격, 목적어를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가 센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음악을 만들기 위해서. Electronic이라는 건 전자죠, 전자. 전자 음악 악기를 만들기 위해서 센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For one project. 한 프로젝트 위해서, 한 프로젝트를 위해. For는 기본적인 의미는 뭐뭐를 위한 거죠. He made sensors for the army. 그는 만들었어요. 센서를 for the army. Army라는 건 군대죠. 군대를 위해서 센서를 만들었다. 자, 요 얘기가 제일 먼저 나올 것 같네요. 그죠? 센서 만들었는데 그 센서를 악기 만드는데 사용할 수 있다는 걸 발견했고, 그래서 뭐 그걸 이제 세상에 알리기, 새로운 악기를 세상에 보여주기 시작했다. 뭐 이 정도가 아, 문맥상 잘 연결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It soon became very popular. 그것은 곧 매우 유명해졌습니다. The theremin is a box with two antennas. 그 theremin이라는 건 어, 어떤 박스인데 가진 박스예요. 아까 without은 없는이었죠. 뭐뭐 없는. 이것도 가진이죠. 반대말이죠. 두 개의 안테나를 가진 박스다. One antenna controls the sound pitch. 하나의 안테나는 어, control, 조절한다. 음 높이를, 피치, 음, 사운드 pitch가 음의 높이입니다. 고저를 조정해주고, 자, 두 개가 있을 때, 딱 두 개 있을 때는 하나는 one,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이 the라는, the other, the, the라는 말은요, 어, 끝에만 써요. 나머지가 더 있으면 the를 쓰지 않습니다. The other controls the volume, 볼륨을, 음량이죠, 음량. 음량을 조절해 줍니다. You play the theremin by moving your hands around the antennas. 너는 연주한다, 그 theremin을 뭐뭐 함으로써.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너무 자주 나오죠. 어, 너의 손을 움직임으로써 어, 연주를 한다. 그 안테나 주위에 있는 손을 이런 식으로 요 그림에 나와 있죠. 이렇게 움직이면서 연주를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네요. When you move your hands, 네가 손을 움직일 때 closer to the antennas, 더 가까이. 이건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자, 그 다음에 the sound gets higher and louder. 그 소리는 점점 더 커지고 더, 아, 더 높아지고 더 커집니다. 비교급으로 쓰였죠. If you move your hands farther away. Farther는 far의 비교급으로서 더 멀리 움직이면 it become lower. 더 낮아지고 quieter, 더 작아집니다. The theremin was used to make music for sci-fi music, uh, movies. 자, 어, 원래 이게 science fiction이죠. Science fiction, 공상과학 영화를 위한 음악을 만들기 위해 사용되어집니다. Be used to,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어지다 이렇게 해석하고요. 왜냐하면 그것의 이상한 음악 때문에, 이상한 소리 때문에, 그죠? 소리가 굉장히 괴상하다. Playing the theremin is very difficult. 그 theremin을 연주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요. The reason, 그 이유는 that 이하에 나와 있죠. You can't rest your hands. Rest는 휴식하다라는 기본적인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두다 이런 뜻입니다. On the instrument, 그 악기 위에다 두고요. 그래서 your arms get tired quickly. 손이 굉장히 빨리 피곤해지기 때문이래요. 어, 별 이유는 없네요. 자, 이렇게 theremin이라는 악기 알아봤습니다. 자, 해석 연습하고요. 문제 풀어봅시다. 수고했습니다.